배추 김장하는 날. 김장 김장하는 날. 오, 예, 이쁘다.
고기 하나 떨어졌지? 하나 매달려 있던 거.
예, 오늘 김장하는 게 아니고 이거 뭐지?
배추 절이는.
배추 절이는 거 이렇게. 자,
안 왔어, 그거. 원래 잘라.
보세요. 배추. 황금 배추. 예, 황금 배추. 이게 달싸고 좋아요. 맛이. 예, 열어 죽었어. 이거 먹다. 너무 달아가지고. 밑단동 말던데. 아이고, 또개기 힘들다. 어이구야. 아이고, 쫙. 어이구. 어, 이거 하나 뭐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나와요. 하나. 배추 하나에 오 킬로그램. 예, 내일, <clears throat> 내일 김치, 예, 하기 위해서 미리 이제 사전에, 어, 절이는 작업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, 어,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하고 달리, 어, 고추 스무 근 들어가는, 어, 비닐에다 이제 배추를, 어, 잘라서 넣고, 쪼개, 쪼개 잘라, 쪼개서 넣고, 음, 그리고 이제 소금물 몇 프로? 십 프로? 십 프로. 소금물 십 퍼센트짜리 소금물을, 어, 부어서, 어, 절이는 그런 형태로 이제 바꾸어 봤어요. 예. 뭐, 맛은 어떨는지는 알 수 없어요. 안 먹어봤기 때문에. 예. 예, 이렇게, 예. 자, 이렇게 이제 아주 익기 전이에요. 예, 익기 전. 여보, 여기 요 좀 뭐 시커먼 게 보이는데?
아, 그거는 저리 갖고 빼, 빼, 빼내. 너무 빡빡해서 못.
아, 그래? 음. 어, 배추는 아주 잘 됐어요. 황금 배추고, 어, 대체로 사 킬로그램, 그 배추 한 포기에 사 킬로그램 내지 오 킬로그램 정도, 어, 그 정도로, 어, 나가고 있어요. 음, 원래 이제 뭐 화학 비료도 안 주고, 어, 화학 농약도, 화학 비료도 안 주고, 하, 화학 농약도 치지 않죠. 어, 특히 원래는 이제 한냉사라는 것을, 어, 어렸을 때 이제 쳐놓음으로 해서, 어, 청벌레 뭐 이런, 어, 나비에 의한 청벌레 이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, 어, 제지가 되었어요. 그래서 어, 생각보다 이제 뭐 벌레, 청벌레 이런 것들을 잡기 위해서 뭐 크게 힘은 들이지 않고, 어, 쉽게 이제 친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뭐 미생물은 한 번 정도, 어, 간주했습니다. 미생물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요거 위에는 어, 무, 무청, 어, 무청을 이제 이렇게, 어, 말리고 있어요. 어, 그 옆에, 어, 지금 이제 물 데우는, 물을 이제 이렇게, 어, 데우고 있어. 물 데워서 이제, 어, 여기서 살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앞으로 살림을 하는, 어, 뒤쪽으로 장미. 어, 이번 주에 뭐 <laughs> 화분들 여갖다 놨던 거 하우스에 이어놔도 이제 소용이 없었어요. 다 얼어 죽어버렸어요. 예. 돈으로 따지면 몇십만 원 사라져 버렸습니다. 예, 오늘 또 몇십만 원 <laughs> 펌프 때문에, 어, 몇십만 원 또 써버렸지만은, 예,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.